여기 봐봐, 엄마. 아이고 이뻐. 너 거기 있어봐, 콩이야. 너는 벼슬해. 엄마 병원 갔다 오니까 그 사이에 생리를 하고 있냐? 아이고 진짜. 도도야, 너는 올해부터는 지금 이번 달 이후로 하지 말아라. 이제 그만해라 너는. 엄마가 너무 귀찮다. 콩이야, 그치? 아주 귀찮아. 아유, 우리 콩이는 8년 동안 수절하고 사는데, 그치? 시집도 한 번도 안 가고. 어쩔 수가 없어. 미안해. <laughs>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더니만은 미안하다. 어? 불쌍해서 수술할 수가 있나? 아이고, 오늘 미세먼지가 무지하게 많아요 지금. 보세요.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 우리 아이들 지금 마지막으로 또 쉬하고 올라왔습니다. 쉬하러. 니들 뭐하니? 까꾸 안녕하세요. 예. 이모 언니 오빠 안녕 해봐. 싫으면 간두고. 아, 오늘 병원 갔다가 늦게 갔거든요. 아침 6시에 갔다가 집에 오니까 오후 됐는데 애들이 조용해요. 짖지도 않고. 오늘은 웬일로 제가 가면서 닭가슴살을 하나 앞에 두 개씩 주고 갔거든요. 이거 먹고 있으면 짖으면 다음에 두 번 다시 안 준다 그러고, 심하려면 저 화장실 가서 쉬해라 그리고 갔잖아요. 그랬더니 화장실에 패드 깔아놨는데 거기다 쉬도 하고 응가도 하고 다 하고 짖지도 않고 얌전하게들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너무 이뻤어. 그치? 콩이 도도. 아유, 불안했거든. 그래가지고 갔다 와서 집안 좀 청소하고 약 타오는 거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다행히도 콜레스테롤하고 갑상선 저하증하고 거의 갑상선은 조금 많이 좋아지고 조금은 지금 약을 그냥 계속 먹고 있는데 다른 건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콜레스테롤, 혈압, 뭐 저혈압이거든요. 근데 지금 당뇨니 뭐니 이런 거 싹 다 나는데 지방간이 조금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살 운동을 하면 된다 그러는데 운동량이 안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정상이라고 합니다. 다행이죠. 그래서 아이고 우리 도도 엄마가 뭐라 그러면 눈 땡그라고 쳐다보고 듣고 있어. 콩이야, 엄마 소리 듣고 있지. 너 지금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문만 쳐다보고 있지. 어, 그치? 어, 도도콩.
오늘 집 잘 보고 있었어. 이뻐. 알았어? 그러니까 엄마 깎아주고 갔잖아. 니네 좋아하는 까까. 그치? 오늘 하루 종일 너 맛있는 거 많이 먹였잖아. 아휴, 좋다. 아휴, 이제 좀 운동 좀 하고 그러고 돌아다녀야지. 이제 좀 여기 꽃길 좀 걷고 이제 그래야 되겠어요. 이 뭐 미세먼지가 심하니까 못 걸어요 지금. 아휴, 차 안에서 다니니까 다녔지 미세먼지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오늘. 여러분, 우리 다육맘님들이 요즘에 다육이들을 너무 신경 쓰고 분갈이하고 방향 따라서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진짜 부지런 하시거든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이제는. 옛날에는 다육이한테 미쳐가지고 다육이만 보면 환장을 하고 그냥 다 사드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왜냐고요? 아, 이제 싫어지더라고요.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귀찮고 몸이 안 좋다 보니까는 있는 거나 좀 키우다가 나중에 이사 갈 기회 있으면 그때 가서 정원을 꾸미려고 합니다. 새로 간 집에 집 짓고 들어가서 정원을 꾸밀까 해요. 지금은 그냥 있는 거 데리고 놀다가 그렇게 하려고 해요. 다육이를 많이 못 키우고 있죠. 그래서 다 많이 보냈고 그나마 뭐 있는 거 가지고도 제대로 분갈이도 못 해주고 지금 게으름 피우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 마지막 31일, 진짜 3월의 마지막 밤이네요. 10월의 마지막 밤이 아니라 3월의 마지막 밤. 그죠? 마무리 정리 잘 하시고 4월 1일부터 또 시작하는 달, 새로 시작하는 달 또 계획하고 우리 열심히 살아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하니까 얘네들 움직이는 거 보세요. <laughs> 끝났다 이거야. 가자. 안녕하니까 앉아있다가 막 일어나가지고 설치는 거야. 어머, 얘 웃겨. 내가 너네들 안 이뻐할 수가 없어. 그래서 안녕 하니까 벌떡 일어나서 가는 거야. 어? 인사하고 가야지. 니들도 인사 안 해? 안녕 해야지. 내려가. 도도 내려갈로. 여기 땡, 여기 땡, 여기 땡, 여기 땡, 여기 땡. 누가 먼저 내려가나? 아이고, 우리 도도 콩이는 섹시하게 팬티 입고 산대요.